Repository는 상단에 있는 New 버튼을 클릭하여 생성합니다. 상세 설정에서 repository의 이름, 상세 설명, 공개 여부, 라이센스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Repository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repository 안에서 어, 새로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repository의 경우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Repository의 설정에서 Delete this repository를 클릭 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branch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Branch는 repository 상단에 있는 Switch Branch Tag 버튼을 클릭 후 원하는 이름으로 branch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모든 branch를 조회할 수 있으며 삭제 또한 할 수 있습니다. 파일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Add File을 선택 후 Upload Files를 누른 다음 원하는 파일을 드래그하거나 선택하여 업로드합니다. 물론 부가적인 설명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Repository, 저장소란 말 그대로 파일이나 폴더를 저장해두는 곳입니다. Git 저장소가 제공하는 좋은 점 중 하나는 파일이 변경 이력별로 구분되어 저장된다는 점입니다. 비슷한 파일이라도 실제 내용 일부 문구가 서로 다르면 다른 파일로 인식하기 때문에 파일을 변경사항별로 구분해 저장할 수 있습니다. Branch는 나뭇가지라는 뜻으로 어, 만들어 놓은 버전의 복사본을 만들어 다른 방향으로 작업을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도전적이거나 실험적인 개발을 할 때 혹은 다른 방향으로 개발을 할 때 본 버전은 유지하고 복사본을 만들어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파일 및 폴더의 추가 변경사항을 저장소에 기록하려면 Commit이란 버튼을 눌러줘야 합니다. Commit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전 commit 상태부터 현재 상태까지의 변경 이력이 기록된 commit이 만들어집니다. README는 파일이나 repository에 대한 설명을 담은 Markdown 문서입니다. Markdown 문법에 따라 작성할 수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GitHub 프로필을 꾸밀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GitHub 아이디에 github 점 아이오라는 repository를 통해서 메인 홈페이지, 블로그를 개설해 자신이 원하는 내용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의 첫 화면은 README에 따라 작성된 내용을 보여주며 역시 Markdown 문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Repository 생성 후 세팅에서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홈페이지를 꾸미기 위해 원하는 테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repository의 사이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전에 제작한 코로나 마스크 map에 repository가 있습니다. 역시 README를 통해 정보를 작성한 후 세팅에서 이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페이지를 작성합니다.